카카오톡 친구 목록에 저장되는 건 조금 싫다. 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2021년도 벌써 1월이 다가고 있는데 올 한 해 목표 다들 세우셨죠? 그래서 오늘은 저와 여러분들이 세운 목표 달성하는데 정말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유용한 어플 몇 가지 준비를 했습니다. 단언하건대 이 어플 사용을 해보시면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고 또 꾸준하게 사용만 한다면 올해 세운 목표 달성하는데 한 걸음 더 다가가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어플 고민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한 해를 시작을 할 때 세우는 목표가 있죠. 올해는 내가 정말로 캘린더 다이어리 제대로 사용을 해서 일정 관리 확실하게 한번 해보자. 이런 목표 세우셨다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캘린더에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비즈니스 달력2라는 어플인데요. 저도 처음에는 구글 캘린더, 네이버 캘린더부터 유명한 to-do 어플, 리마인드 어플까지 정말 다양하게 사용을 해봤지만 결국에는 이 어플 하나로 모든 걸 해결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무료 버전을 사용을 했죠. 그런데 사용을 해보니까 완성도가 정말 높아서 현재는 유료 버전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가격 절대로 아깝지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갤럭시탭 메인 화면에 위젯 딱 두 개 띄워놓고 사용을 하는데 사용 방법이 정말 간편해요. 이벤트를 추가할 때는 캘린더 오른쪽 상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통해서 쉽게 추가가 가능한데, 특별히 이벤트를 추가할 때 어떤 캘린더에 추가할 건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구글 캘린더하고 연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사용을 해야만 데스크탑에서도 구글 캘린더를 통해서 모든 일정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캘린더 선택을 한 다음에 내용을 입력을 하고 여기에 예쁜 이모티콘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시작 날짜와 시간, 종료 날짜와 시간을 선택하면 되는데, 시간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사용하거나 오른쪽에 있는 시계 아니면 타임라인 바를 통해서 쉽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위치, 설명, 반복 유무, 첨부 파일 추가가 가능한데, 특별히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사진부터 음성까지 첨부가 가능해서 상황에 따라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어플은 단순히 캘린더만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만약 캘린더만 사용할 수 있었다? 당연히 추천 안 했죠. To-do 어플, 리마인드 기능까지 사용이 가능한데 위젯으로 등록하면 상당히 편리합니다. 우선 위젯 등록은 바탕화면을 3초 이상 클릭을 해서 비즈니스 달력을 선택을 하면 총 7가지 위젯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데, 저는 캘린더와 일정 위젯을 사용을 합니다. 특별히 일정 위젯을 보게 되면 이벤트 일정과 함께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 to-do 기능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어플 하나면 캘린더부터 remind, to-do까지 모두 다 해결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지만 이거 외에도 위젯의 세부적인 설정, 글꼴, 색상, 투명도, 내용 표시부터 정말 세밀한 설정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캘린더에서는 거의 넘사벽입니다. 정말 많이 사용하는 구글 캘린더도 이러한 편의성, 기능, 호환성은 가지고 있지가 않아요.
아, 저는 일정 관리가 안 돼서요.
캘린더 작성 불편하고 힘들어서.
이런 분들 적극 추천드리고요. 일정 관리, 캘린더 작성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
두 번째는 영어 관련 어플인데 새해를 시작을 하면 캘린더 작성과 함께 올해는 내가 좀 영어 공부 좀 해봐야지. 근데 잘 안 되죠. 그래서 저는 이 어플 하나로 해결을 했습니다. 당연히 무료 버전이에요. 바로 케이크라는 어플인데요. 이 어플을 사용을 해보면 실생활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 회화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어떤 상황이나 영화의 한 장면을 통해서 핵심 표현을 반복해서 따라 읽도록 되어 있습니다.
I must. What? Super Pat? What's up? I must. What? Super Pat?
분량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부담 없이 할 수 있습니다.
What's up?
애들이 말을 배울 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문법 배우면서 시작하는 거 아니잖아요. 부모님의 말하는 거 듣고 따라하다가 느는 것처럼 이 어플도 그냥 가볍게 듣고 따라하다 보면 어느 순간엔 영어 실력이 쭉쭉쭉쭉 늘어납니다. 하루에 10분씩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는 밀리의 서재라는 독서 어플인데 제가 이 어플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책을 정말 쉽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디오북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요. 책을 열었을 때 이렇게 책을 보여주면서 동시에 오디오로 읽어줍니다.
디지털로 인해 선택의 가능성이 무한히 커지면서 불필요한 것은 덜고 내게 딱 맞는 것만 골라 추천하는 서비스의 중요성이 커집니다.
이게 왜 좋냐면 여러분 집에 와서 책 읽을 때 어떠시죠? 피곤해서 책이 눈에 잘 안 들어오죠. 그런데 오디오북으로 읽게 되면 그냥 차를 마시면서 듣기만 해도 그냥 책을 술술 읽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책을 읽어줄 때 지루하게 읽어주느냐?
분야별로 앞서 나가는 기업의 공통점은
그것도 아니에요. 중간중간에 효과음도 나오면서 내용 요약까지 되기 때문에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또 다른 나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
물론 월 9,900원이라는 유료 서비스이긴 한데 여러분 서점에 가서 책 한 권 구매할 때 얼마죠? 10,000원 이상 합니다. 한 달에 커피 2잔 안 마시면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인데 이 금액이 절대로 아깝지가 않다는 거죠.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책 몇 권을 목표로 잡으셨어요? 저는 그냥 많지 않고 1년에 50권을 목표로 잡았는데 이번 달은 벌써 목표치 채웠습니다. 이 밀리의 서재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그러면 올해 목표치는 분명히 달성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마이크로소프트 렌즈라는 스캔 어플인데 요즘은 대학생이나 직장인 모두 다 공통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거 바로 스캔이죠. 특별히 요즘같이 이렇게 재택근무 많이 하거나 혹은 외부에서 급하게 어떤 스캔을 해야 된다 이럴 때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태블릿을 꺼내서 딱 멋지게 스캔을 한다면 정말 스마트한 사람 센스 good이죠. 이 어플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들어서 그런지 완성도가 높으면서도 광고가 하나도 없다는 거, 이게 정말 좋았습니다. 그리고 사용 방법 정말 간단한데 제가 한번 스캔을 해볼게요. 스캔하려는 문서를 촬영만 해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문서를 인식을 해서 여백 없이 깔끔하게 잘라주는데 가독성도 상당히 우수해서 보기 편합니다. 그리고 스캔한 이미지는 JPG, PDF, 원노트, 워드, 파워포인트 등으로 다양하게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명함 정리 어플인데 사회생활 하다 보면 늘어나는 거 바로 명함이죠. 그런데 이 명함 정리하는 게 의외로 불편한데 명함 정리 확실하게 해주는 국민 어플이 있습니다. 바로 리멤버라는 무료 어플인데 사용 방법이 정말 간편해요. 이 명함은 저희 채널에 소속된 트레저 헌터에서 제작을 해주신 명함인데 이 명함으로 등록을 해볼게요. 리멤버 어플을 실행한 다음에 명함을 촬영을 해주시면 되는데 새로 명함은 이렇게 돌려주신 다음에 확인을 클릭을 해서 촬영을 완료해 주시면 명함 등록 중이라고 표시가 되면서 한 개의 명함이 등록이 됩니다. 이렇게 촬영만 하면 그 사람의 이름, 회사, 직함, 메일 주소, 사무실 주소 등 명함에 있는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리멤버 어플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설정을 좀 해주셔야 하는데 왜 이런 경우 있으시죠? 업무적으로 만난 사람은 내 연락처에는 저장하기 싫은데 또 전화가 오면은 누군지는 알려줬으면 하고 이럴 때 있으시죠? 리멤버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한 다음에 전화 수신 시 상대방 명함 정보 표시 메뉴를 클릭을 해서 리멤버 콜이라는 어플만 추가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와는 반대로 내 연락처에 자동으로 등록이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면 더보기에서 연락처의 자동 저장을 클릭을 해서 구글 주소록이나 휴대폰 연락처 중에서 선택을 한 다음에 켜짐으로 변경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저장 옵션 설정에서 연락처에 저장되는 이름을 클릭을 해보면 이름, 이름과 직책, 이름과 직책 회사명, 회사명과 이름 직책, 이름과 회사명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스타일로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연락처에 자동으로 저장되는 건 좋은데 카카오톡 친구 목록에 저장되는 건 조금 싫다 이런 경우 있으시죠? 이럴 때는 상단에 있는 카카오톡 자동 친구 추가 방지 메뉴를 활성화만 해주시면 되는데 이름 앞에 자동으로 샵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친구 목록에 뜨지가 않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떻게 보면 유명한 어플만 소개를 한 듯한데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그만큼 유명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사용을 못 해보셨다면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올해 세운 목표 모두 다 성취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만장이었습니다.